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천미팅룸 김종훈입니다.
송지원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또 귀한 분 모셨어요. 송지원 변호사님이시고 굿피플에서 인기 진짜 많았죠. 송지원 변호사님.
그랬나요?
기억나죠?
그랬나요?
<laughs>
전생 같아서.
간단하게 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송지원 변호사입니다. 굿피플에서는 인턴으로 나왔었고 지금은 개업 변호사인데요. 법무법인 사유를 개업한 지 이제 삼 년 차가 돼갑니다. 이상호 변호사님까지 해서 여덟 분의 변호사님이랑 같이 회사를 잘 하고 있고요.
와.
이제 직원분들까지 하면 이제 열한 분.
아, 이야.
예, 그래서 이제 또 제가 병아리 시절에 <laughs> 김정은 변호사님을 뵀지만 이제 좀 어른이 돼서
아, 진짜. 진... <clears throat> 그때 굿피플 찍었을 때 기억나요?
기억나죠.
네.
기억나고 저는 그때가 제일 많이 기억나요.
음, 음.
첫 만남.
제가 처음에 소개하고, 네.
맞아요. 첫 과제, 코인 관련 과제 했고,
그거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비트코인 과제 딱 받았을 때.
오, 젊은 로펌이군. <laughs> 그때만 해도 코인이 그렇게 법률 시장에서 문제되진 않았을 때라서 되게 생소했어요.
그쵸, 그쵸. 새로웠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친구들이 코인 관심 있다 뭐 요 정도만 들어봤었는데 법무법인에서 코인 관련 일을 한다고?
음,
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음, 음.
근데 그때를 사실 기점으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게 돼서 지금 블록체인 법학회원이고 블록체인 일을 저희가 또 좀 하고 있어요.
아, 오, 멋지다.
그때를 기점으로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어. 이상호 변호사님 지금 같이 공동대표로 일하시잖아요.
네.
이상호 변호사님과 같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이 변호사님이랑 방도 같이 쓰거든요. 오늘 이 변호사님이랑 둘이 있다가 왔는데, 네, 마침 오늘 점심도 같이 먹고 항상 깜찍하고 <laughs> 항상 좋은 분이고, 이 변호사님은 좀 의뢰인들 마음 헤아리시는 걸 워낙 잘해서 의뢰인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으세요.
어, 마침 오늘. 예, 예, 예. 음, 음, 음.
근데 저는 좀 딱딱하게 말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좀 뭐 고치고 싶은 점이자 뭐 나름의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 변호사님도 이엔티피예요, 변호사님.
아. 엠비티아이가 둘이 다르죠? 아, 그래요?
네, 저도 이엔티피고 이 변호사님이 어떻게 의뢰인들을 대하는지 아니면 뭐 그냥 일반 인간관계라도 친구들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어떻게 연락하는지 그런 걸 제가 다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저렇게 해야겠다 싶을 때가 많아요.
어. 음. 어. 굿피플 찍고 나서 오 년 됐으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얘기해 주실래요?
원래 어쏘는 검사님, 판사님들이 주로 계신 전관펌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검사, 판사 출신 변호사님들이 계신 곳에서 수련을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뭐 한 이 년 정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승진이, 승진을 하더라도 어쨌든 나는 변호사 출신의 이제 변호사고 파트너 변호사님들은 뭐 으리으리하신 분들이니까 아, 이게 뭐 배우는 건 되게 많았지만 내가 여기에서 성장을 하는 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한다.
음. 음, 음. 음. 다 이렇게, 예, 그쵸. 으리으리 하시죠, 다. 음,
내 진로를 어떻게 하기엔 모르겠다라고 해서 제가 휴직을 하고 하와이에 갔습니다.
음, 음. 휴직을 하고 하와이에, 뭐 지금은 아니지만 먼 장래를 갈 때 한계점이 있을 수도 있을까 걱정을 해서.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자아 찾기 하와이.
하와이 얼마나 가셨어요?
한, 한 달 갔어요.
한 달 살기?
네.
너무 좋았겠다.
너무 좋았어요.
어디 갔어요, 하와이?
어, 그냥 와이키키 쪽에 있는, 예.
거기 계속 있었어요? 거기 제일 비싼데?
저희 할머니가 하와이 사셔가지고 <laughs> 전 공짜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한 달 동안의 하와이에서 뭔가 좀 마음을 잡고 어,
한 달 동안에 하와이에서 변호사를 할지 말지도 사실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음,
왜냐면은 제가 처음 생각했던 변호사는 이야기를 좀 들어주고 고민을 좀 공감해주고 뭐 그리고 뭐 원피고 간에 뭐 소통의 문제가 있으면 그 소통을 좀 해결해주고 좋게 좋게 이렇게 해결하는 요런 게 변호사의 역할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죽자사자 물어뜯는 게 변호사인 거예요.
음, 음, 아, 음, 음, 아,
아, 생각보다 이게 되게 공격적인 일이구나.
음,
그래서 그런 거를 하는 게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기도 했고, 의뢰인분들이 사실 자기 인생을 걸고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음,
뭐 기업 의뢰인이던 개인 의뢰인이던. 그래서 굉장히 절박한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에서 변호사가 이걸 좀 다 들어줬으면 좋겠고 예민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회의하고 이제 서면 쓰고 상대방 변호사는 그럼 막 속아 웃을 일입니다 이러고, 우리 의뢰인은 뭐 이것도 안 했냐 뭐 이런 식으로 타박하고, 그 사이에서 아, 난 좀 평화로운 사람이고 문제를 안 일으키려고 하는 사람이고 하는데 이게 파이터 기질이 내가 맞나, 그래서 그걸 좀 고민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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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 네.
제 생각에는 굳이 파이터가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의뢰인들이 뭐 예민하시고 뭐 힘드신 건 맞죠.
아, 음, 음, 음.
맞는데 사실은 뭐 법률 전문가로서 해드릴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좀 상담할 때 이렇게 해요.
어.
여기까지는 맞고 그 의뢰인이 생각하신 것 중에 여기까지는 사실 법적으로는 어렵다.
음. 음.
이걸 그냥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럼 사실 좀 상처를 받으세요.
상처받죠. 아,
받으시는데 요게 제가 그냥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맞다. 그래서 다른 펌 가시면 뭐 무조건 이겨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사실은 그 변호사님이 자기 자신감을 보여주시는 거고, 법리를 따져봤을 때 뭐 이 정도 선에서는 승소 가능한데 뭐 그 이상 뭐 예를 들어 특별손해 이런 건 어렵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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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렇게 딱 말씀해 드리니까 오히려 저는 좋더라고요. 무조건 된다 뭐 위로해주고 이게 아니라 물론 다 들어드리지만 선을 긋는 거를 해드리기 시작했고, 근데 그렇게 하려면 제가 파트너여야 되잖아요.
맞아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쏘면은 이렇게 파트너가 이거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 무조건 따라야 되니까.
네. 그대로 따라가야죠.
그래서 그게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거는 내 생각엔 논리적으로 되고 저거는 안 되는데 이것저것 다 하라고 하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안 되고. 맞아요. 예, 예.
이제는 뭐 회의 때 딱 말씀드리고 여기까지는 사실 어렵다, 아니면 그래도 해보실 의향이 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런 식으로 좀 극복을 했죠.
네. 음, 좋네요.
예.
잘 pivoting 하시면서 원래 했던 역할에서 뭔가 또 발전된 형태로 변화된 업무를 또 잘 수행하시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 좋고, 우리 이상호 변호사님 얘기 잠깐 할까요?
아, 좋아요.
어, 이상호 변호사님이랑 오늘도 같이 점심도 드시고 두 분이 엠비티아이도 똑같고 좀 각별한 사이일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엄청 좋아해요, 이 변호사님을.
어.
이 변호사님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항상 어, 저 사람 배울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변호사님은 사실 싫은 걸 티를 내시는 스타일이 아니시니까 만인에게 모두 잘해주셔서 이 변호사님이 진짜로 저를 막 엄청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겉으로는 저를 되게 좋아한다.
안 내죠. 티 안 내죠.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좋아하죠, 좋아하죠. 근데 되게 마음으로 많이 담아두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계속 그렇게 스트레스 많이 주면 너무 힘들어할 수 있어요.
음. 이 변호사님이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나쁜 거 내색을 안 하니까 그럼 안이 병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잘 옆에서 영상 편지 하나 간단하게.
소중하게. 이 변호사님, 저희 사유 십 년, 이십 년 평생 갑시다. 이 변호사님이 사실 뭐에 힘든지 제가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든 최대한 맞출 테니까.
<laughs> 말씀해 주시고, 맞죠? 맞아, 맞아. 어, 어.
아, 근데 제가 눈치껏 알아야 되는 측면도 있긴 한데, 그럼 김 변호사님한테 여쭤보고 제가 잘 맞추겠습니다.
<laughs> 이상호 변호사님께서 아쉽거나 좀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아예 직설적으로 요청 드리는 걸로.
다이렉트. 맞아요.
그러면 다 들어주실 거잖아요.
지원아, 너가 사유를 나가줘 하면 저는 나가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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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좋아요.